네, 여기 이 카드를 갖고 있으면 많은 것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 카드를 어떻게 잘 사용할 수 있나, 거기에 대해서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상황극으로 한 번, 두 번, 세 가지의 상황극을 볼 거예요. 지금부터 첫 번째 상황이 준비되었습니다. 큐!
토요일이잖아. 토요사랑학교 개강일이거든.
맞아.
최대열 목사님, 그치.
간식이 궁금해.
최대열 목사님이 재밌는 말씀도 해주실 거고 어떤 간식이 나올지 너무 궁금하다.
맞아, 맞아. 신나는 토요사랑학교 같이 가자.
어? 이게 뭐지? 나, 카드 주웠어.
카드네? 와, 이 카드 어떻게 하지?
마트 가서 맛있는 거 사 먹으면 되지.
안 돼. 남의 카드 하면 큰일 나.
왜? 아이, 그래도 카드가 있으면 맛있는 거.
안 돼. 주인 찾아줘야지.
이거 누구 건지 알고 찾아주냐?
그래서 경찰 아저씨가 있는 거야. 어?
진짜?
어? 경찰 아저씨!
네.
아저씨!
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경찰 아저씨, 저희가 이걸 주웠는데요.
네.
주인 찾아주려고요.
그래요. 근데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저희요, 명성교회 토요사랑학교요.
명성교회 토요사랑학교 학생들 멋있죠? 네. 찾아주는 게 아주 멋있습니다. 제가 잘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두 번째 상황인데요. 이번에는 어떤 상황일까? 한번 우리 보기로 해요. 자, 이제 또 윤정이와 주연이가 길을 가고 있어요. 자, 토요사랑학교 가나 봐요. 자, 다 같이 우리 함께 큐 해줄까요? 시작!
아침에 사랑학교 가려고 일찍 나왔더니 너무 배고파.
나도 배고파.
우리 사랑마켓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가자. 그치?
근데 나 돈이 없는데?
넌 돈 없어?
어.
난 카드가 있지.
와, 진짜? 카드는 없는데 이거 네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남의 거 아니야. 이건 엄마가 주셨는데 꼭 필요할 때만 조금 쓰라고 해주셨어.
진짜?
너랑 맛있는 거 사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아.
가자. 이야, 너무 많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먹어, 먹어도 돼?
너 먹어.
안 보여?
난 컵라면. 컵라면.
사자, 사자, 차, 사자.
저 카드로 계산할 거예요.
자, 차, 가자.
네, 영수증 주세요. 엄마가 꼭 가져오래요.
자, 차, 가자, 가자.
그래, 다음에 또 먹자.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카드를 썼는데 누구 카드를 썼어요? 어? 뭐라고요? 엄마 카드죠. 엄마가 친구에게 카드를 필요할 때 쓰라고 줬어요. 그래서 엄마 카드를 가지고 물건을 샀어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엄마 카드가 없으면 본인 카드, 내 카드를 사용하면 되는 거죠. 자, 이제 이번에는 또 다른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이번에 어떤 상황인가 우리 한번 보기로 해요. 다 같이 함께 큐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여기 봐. 소세지. 우와. 저기 또 있네. 와, 보자, 보자. 야, 여기는, 오, 이거 파인애플. 와, 맛있겠다. 아, 냄새 너무 좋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도 있네. 좋아. 어떡할 거야? 아, 최고야, 최고. 아, 그런데 있잖아. 돈이 없잖아, 돈이. 아유, 진짜. 배고픈데.
너네 그거 먹으지 말고.
아, 배고파, 배고파. 이거 뭐야? 지갑 있다. 우와, 카드 있어, 카드. 우와. 야, 이거 가지고 있잖아. 저기 많이 살 수 있겠다. 이야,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이게 돈이다. 네, 네, 네. 얼마예요? 15,000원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카드 할 거예요, 카드. 네, 영수증 주세요. 예. 우와, 무거워. 아, 무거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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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서 먹을 거야. 뜯어가지고 먹어야지.
이따 나왔네. 가지고 카드를 누가 주셔가지고 마트에서 물건을 샀대네.
경찰에 전화해야 돼요. 9에 0100번. 여보세요? 거기 카드 회사죠?
네, 카드 회사입니다.
카드를 잃어버렸는데 누가 사랑마트에서 물건 샀다고 문자가 왔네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땡땡 선생님 맞으세요?
네, 맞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우, 빨리 찾아주세요.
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여보세요?
네네.
이땡땡님.
네.
네, 지금 확인해 보니까 사랑마트에서 조금 전에 어떤 분이 카드를 사용하셨어요.
네.
잠시만 기다리고요. 분실신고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이땡땡님은 경찰서에 전화를 하셔서 바로 사랑마트로 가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바로 신고하세요.
네, 그럼 경찰서에 신고를 해야겠네요. 112.
아니, 경찰관님께서 무슨 일로 오셨어요?
우리 남의 카드를 누가 사용했다고 신고가 들어와서 지금 왔습니다.
아, 네. 아, 그래요?
네네, 제 카드인데 누가 그걸 사용했어요.
네.
15,000원.
몇 시에?
9시에.
9시요? 그럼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9시에 15,000원 결제한 게 나오네요.
네, 맞아요. 이거 제 카드예요.
네. 네.
네.
여기 CCTV가 이쪽에 있는데 저쪽에 있어요.
CCTV를 켜고 CCTV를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볼까요? 여러분 다 보셨죠? 여러분 나쁜 행동이죠? 네, 그러면 안 돼요. 자, 그 건물이 어디에 있나요?
아니야!
여러분, 자기 카드가 아닌데 카드를 사용하면 됩니까? 아니요! 그러면 경찰서에 가야 돼요. 네. 자,
아, 무서워.
자기 카드 맞으신 거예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이거 제 거 맞아요.
네.
아, 내 건데.
아니, 자기 카드가 아닌데 카드를 사용하시면 어떡합니까?
내 건데.
여러분,
아, 내 건데.
자기 카드도 아닌데 카드를 쓰게 되면 경찰서에 잡혀가요. 그리고 부모님에게 혼도 나야 되고,
부모님 안 돼요. 나 혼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부모님께서 벌금도 내셔야 돼요.
아,
벌금도 내고, 그리고 아까 여기서 산 물건값 다 내야 돼요.
안 돼.
여러분, 그러면 안 되겠죠?
안 돼, 안 돼.
자, 이제 경찰서로 갑시다.
아, 싫어. 무서워.
우리 친구들은 앞으로 저런 일을 절대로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있는 마트에 있는 물건들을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잘 보았으니까 이제 이 배운 대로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